저는 방광이 작아요.
음, 오늘
마스씨, 왜, 왜 말을 못하세요?
안녕하세요. 홍보팀 인턴 흥턴입니다. 와!
와, 안녕하세요. 사기팀 인턴 최람지입니다.
와!
와!
<laughs>
안녕하세요. 사기팀 인턴 크리스!
총무팀 인턴 마스입니다. 크리스마스!
저희 집 사촌 동생 다섯 살과 일곱 살 잘려요. 어, 회사에서 오래 살지 못할 것 같아요.
어, 회사에서 잘린다.
아무래도.
당연히 명절은 가족이랑 보내야죠.
그쵸. 차라리 잠시 회의를 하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.
저 수트도 없어요, 그리고.
어.
<laughs> 출근 어떻게 수트 없어서.
저도 없어요. <laughs>
포기할 수 없는 애장품들이 하나씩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애장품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저는 랩핑도 해봤습니다. 그 애장품들. 랩으로 쌌어요. 다 포장지 하나씩.
어... 체한 건지 식중독인지 모르겠는데 너무 먹고 아, 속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제 친구한테 야, 나 속이 너무 안 좋다. 우리 공차로 좀 그거 하, 다운 이거 하러 가자. 이래서 공차를 갔어요. 버블티를 막 먹고 더 이걸 이제 못 참겠는 거예요. 그래서 공차 화장실에서 코로 입으로 그 이후로 저는 굴이랑 꼬막이랑 그런 친구들을 못 먹겠어요.
코로?
저는 굴을 좋아합니다. <laughs> 네, 그러니까 어,
아, 아, 그 당신에겐 최악이 아니었던 거네요?
네, 그렇습니다.
아, 확인? 오케이.
안 내면
아, 이거는 합의할 수 없어요. 그쵸? 저는 굴을 좋아하고 굴을 싫어하니까 가위바위보 해야죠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아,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아.
와!
일단 이게 더 최악인 가장 큰 이유는 어, 부모님을 설득할 자신이 없어요.
저는 방광이 작아요.
음, 오늘
마스씨, 왜, 왜 말을 못하세요?
크리스님의
저 부끄러우세요?
<laughs> 신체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아요.
더 알려드릴게요, 나중에.
아, 괜찮아요.
아유.
만약에 매진이 됐다 그러면 아이쿠 어쩔 수 없네요 하고 잔소리를 피할 수 있잖아요.
어, A는 이제 그래도 용돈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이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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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쵸, 그쵸.
<laughs> 아시죠? 명절 용돈 가격표. 네, 그거를 생각하면서 이제 B를 최악으로 골랐습니다.
그럼 뭐예요, 서울역에서?
그냥 다시 집에 가야죠.
아우, 너무 시간이 아깝잖아요, 기다렸는데.
집에 가서 쉬세요.
그럴까요? 알겠어요. <laughs> 쉴게요.
내가 애장품이라는 거부터가 이미 값어치가 있다는 소리거든요. 근데 이걸 조카들한테 뺏긴다? 네, 있을 수 없다.
아, 있을 수 없다.
차라리 어, 화장실에 틀어박혀가지고 화상회의를 하고 말겠다.
음.
저희는 수트가 없고 맞아요.
명절은 쉬는 날입니다.
가족이랑 보내야죠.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방광이 정말 작아요.
우리 지금 회사 다니잖아요?
네.
근데 열 시에 서울역 갔다? 그럼 우리 연차 쓴 거란 말이에요. 내 연차 날라간 거야.
아, 아, 내가 그걸 생각, 아, 이거 변경 가능한가요?
이거 용서 가능해? 설득!
<laughs> 아, 완료.
설득 완료. 아,
휴게소가 있잖아요.
휴게소 어느 정도 가면 휴게소가 없잖아요. 저 얼굴 노래지고 난리 나요.
물을 조금 덜 마시면 어때요?
물 안 마셔도 힘들어요.
<laughs> 그러면 제가 바꾸겠습니다. 크리스님의 방광을 위해 <laughs> 화이팅!
제 방광은 소중하니까.
아니 그럼 이거 결국에는 명절이냐 방광이냐 둘 중 하나인데.
이거는 약간 연차를 포기할 수 있을 정도의 애정인가 아닌가 <laughs> 이걸로 판별이 나겠다.
애장. 아,
저 진짜 힘들어요. <laughs> 몇 번 있었는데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. 트라우마로 남았어요.
연차가 B였죠?
네, 연차가 B죠.
그럼 내가 연차를 내고 콘서트를 가거나 뭐 다른 공연을 보러 갈 수 있다는 소리잖아요.
그쵸? 그쵸?
난 애장품 부러지는 거 조금 괜찮은 것 같아.
그쵸?
내가 다시 사면 되지.
아, 설득 완료.
<laughs>
<laughs>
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. 저는 명절에 출근해도 좋아요. 저희 사업개발팀은 너무 좋으니까. 총무팀 할 말 있어요?
와!
<laughs> 명절에 출근하자.
<laughs> 명절에 명절에 그냥 수트 하나 사야겠네요. 월급 받고 수트 살게요.
수트. 이번에 월급 들어왔잖아요. 수트 쇼핑.
<laughs>
오늘은
여기까지. 구독과 알림 설정!
좋아요. 알림 설정! 안녕!